자, 그러면은 음, 챔피언스 미팅을 다시 한번 보내볼게요. 진짜 이 골드쉽이 승률이 좋다는 게 어이가 없는데. 챔미 끝나고 팔콘 육성 가능하냐고요? 아... 아... 글쎄요. 팔콘은 지금 쓸 생각이 없어가지고. 오, 중거리 S 나이타 브라이어. 오, 중거리 S 홍여 마나블리 골드쉽 나왔습니다. 예, 침묵 맞는데 음, 쓰세요 그러면. <laughs> 쓰시면 될 듯. 일단 키워보긴 할게요.
誰が先頭に抜け出すか注目しましょう。
아, 좋다. 시작부터 두 명 뒤로 빠졌습니다.
期待通りの結果を出せるか。一番人気きゅうばんゴールドシップマルゼンスキー、快調に飛ばしていきます。
아, 마음에 든다 진짜. 이래, 이래야 골드쉽, 골드쉽, 어 뭐야, 발사대 만들었습니다. 저 뒤에서 놀, 놀고 있네 지금. 저 뒤에 있네요.
マルゼンスキー、彼女の脚質には合っていますね。
야, 고육이 안 터지는데. <laughs> 홍영기어, 홍영기어 발동해야겠네.
にばんゴールドシップ、前を狙っているぞ。まだいち馬身以上の差があるぞ。ここから捉えることができるのか。にばんゴール
오, 일 등 가즈아. 달려 달려.
最終コーナー、最初に駆け抜けてきたのはにばんゴールドシップ、よんひゃくを切りました。
아, 막상 막합니다. 둘이 지금 쫓아오고 있어요.
抜け出したのはにばんゴールドシップだが後続も追いすがる。残りにひゃく、にばんゴールドシップ、リードはに馬身、にばんゴールドシップ、
일 착 하나, 일 착 하나, 일 착 가나요? 나이스. 아, 훌륭한 발사되었습니다.
以上の強さを見せた見事な勝利。
아, 고육이 발동 안 해도 돼요. 추입은 원래 깡스피드가 좋아가지고 고르시 원툴게임. 솔직히 말해서 이것도 하나의 전략입니다. 자기 고르시 세게 만들고 나서 그냥 발사대 만들어주면 되거든요. 지금 제 고르시가 지는 이유가 가속기를 발동 안 해서 진다, 이제 이런 판단이라서 가속기를 그냥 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어떻게 해서든 가속을 쓸 수 있게. 제니비베에서 이렇게 하면은 그거 발동 안 해요. 어, 상대방 나이타 타이신 잠자는 사자 발동 안 합니다. 하나의 전략인데, 그래서 제니비베 전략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. 근데 하루라고 못 달리네.
アグネスタキオ、あとよんばんゴールドシップ、すぐに続いていちばんゴールドシップ、大欅を越えよんコーナーへ。勝負は最後の直線に持ち越された。
홍영기 발동했습니다. 이러면 일단 가속기 하나라도 터뜨릴 수 있어가지고.
さあ誰が最初に仕掛けるのか。シンボリルドルフ、にばん手にして様子を見守る。最終コーナー、先陣を切った
아, 잔디 적성. 아,
シンボリルドルフ、食い下がる。外から飛んできたのはよんばんゴールドシップ、アグネスタキアグネスタキオン、これは強い。
아, 이건 질 것 같은데?
にひゃくを通過。アグネスタキオン、足色は衰えない。アグネスタリードはさん馬身、先頭は変わらずアグネスタキオン、アグネスタキオン
아, 까비 삼 등 했습니다. 발사대 전략이 나만 이득 보는 게 아니라 상대방 이득 볼 때가 있어서 못하겠어요. 같이 뛰는 사람도 좀 어이없을 듯. 자기의 에이스 두 명을 빼야 되기 때문에 나만 불침함 없어.
先頭を進みますが、これは正解でしょうか。
나만 하교 안 떠. 어, 떴다. 어, 이러면 접속으로 넘어가, 넘어가는데 그러면?
ななばんゴールドシップ、にばんゴールドシップ、追走大欅を越えよんコーナーへ。さあいよいよ直線だ。
이 등까지 올라왔습니다. 홍염기는 발동 안 하나요? 아, 하네요.
一気に後続が差を詰めてきた。ななばんゴールドシップ、前を狙っているぞ。ななばんゴールドシップ、ここで抜け出した。最終コーナー、最初に駆け抜けてきたのは
토정 압권. 과연 일 등을 할 수 있을까?
しのぎを削る。抜け出したのはななばん
와, 진짜 아슬아슬하다. 가라 봄자. 봄자 넌 할 수 있어. 아, 승리의 고동. 아, 자 먹겠는데 이거? 지겠는데 지겠는데 지겠는데. 이겼나? 어, 이긴 것 같은데요? 와, 이겼다. <laughs> 아, 네. 개웃기네 진짜. 늦은 출발 떴지만 이 골드쉽보다 더 늦은 애들이 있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. 중반으로 넘어옵니다. 경기는. 하루라를 빼는 거 왜 이렇게 많이, 많이 보여주는 거야? 마음 아프게. 아, 칠 등이면은 효과가 없거든요? 아니다, 불치망 발동했습니다. 육 등 밟아야 되는데? 아, 골드 좀만 힘내봐. 좀만. 아, 못 따라잡죠 지금? 이건 졌다. 이 판은 루돌프판이었습니다. 그 칠 등이어서 안 터져요. 칠 등이라서. 오, 아, 잠깐, 파워가 육백인데 어떻게 한 거야? 이거 어떻게 했죠? 아, 이길, 이길 말단은 뭘 해도 이기는구나. 이거 파워가 너무 낮긴 하네요. 지금 봤는데. 잠깐만. 스팀은 오백 한 대 진 거야? 아, 마지막 한 판입니다. 윈패, 승패, 승패. 아무튼 이 작전은 제 골드쉽이 육 등 안에 안 들면 필요 없는 작전이긴 해요. 다른 애들이 너무 빨라가지고, 빠르면은 파워가 낮아가지고 애들을 못 듣고 지나가네요. 골드쉽 두 명 몰려있으면. 아니요. 또 참여를 하세요. 참여를 하셔가지고 보상 받으셔야죠. 보상.
<clears throat> 보상 타 먹으시면 돼요. 매일매일 티켓 네 장 주니까요. 하나는 구입하셔가지고 하셔서 한 판 무료, 엔트리 하면은 두 장 무료, 그 다음에 하나는 삼십 주월 쓰면 참여할 수 있는데, 아, 보상이 좋아요. 삼십 주월을 쓸 가치가 있습니다. 불침함 주랑. 전현주님 안녕하세요. 아, 또 칠 등이야? 아, 아, 육 등 올라왔어요. 오 등 올라왔고 이십 전 십이 승. 와, 축하드립니다. 디에이치키님. 이제 아나볼릭 발동해야지. 아나볼릭. 아니, 이 라운드는 이틀 후에 합니다. 와, 아나볼릭의 홍염까지 발동했습니다. 이 라운드는 내일 아니고 이틀 후에요. 내일은 일 라운드입니다. 내일도. 와, 레츠 아나볼릭에다가 홍염 발동하니까 다른 애들 못 따라오죠? 어, 잠깐만. 황제 빠른데요? 그렇지, 골드쉽. 나이스. 상대편 진짜 어이없을 듯? 골드쉽 원툴. 고르시 승률 십오 퍼센트에 오거리 오 퍼센트라서 희망이 안 보이네요.